자, 저번 주에 이제 수행하실 때 내면의 소리가
네.
아주 크게 올라왔죠.
네.
음. 아, 내면이 뭐라고 하나요? 음?
내면이
음.
웃으면서 살으라고요.
<laughs>
그거 말고는 다른 거는 없고 항상 웃으면서 원래 그거.
가슴을 잘 뭐라고 그러죠?
예.
음. 우리가 이제 차크라라는 말이 있어요. 차크라.
네.
인도 용어인데 에너지의 톱니바퀴, 수레바퀴. 어, 어, 수레바퀴라는 뜻이 있는데 일곱 개의 에너지 센터가 있는 거예요. 거기에는 생각, 감정, 의지를 조절하는 능력이 나오는 거예요. 차크라가. 근데 우리가 사차크라는 이게 이제 사랑의 차크라예요. 색으로 말하면 그린 녹색이 나타나고, 그린 녹색은 치유 에너지장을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가 여름철에 봄에 새싹이 올라올 때 아주 파릇파란 연녹색이 올라온단 말이에요. 연녹색에. 우리가 마음에 눈을 떠가지고 심안이 열릴 때 자기 자신을 치유하면서 영적인 눈을 떠지면서 제일 많이 보는 게 그린 녹색이에요. 그린 녹색. 그린 녹색은 가슴을 치유해요. 우리가 마음에 병 들었을 때 자연 다큐멘터리 중에 어, 자연 다큐멘터리를 본다든지 우리 산에 들어가서 사시는 분들도 있단 말이에요. 세상에. 자, 산에 들어가면 제일 많이 보는 색이 그린 녹색이에요. 녹색 에너지. 그러면 녹색 에너지는 자연의 피, 어, 뭐 스트론시듐이라든지 여러 가지 이로운 물질이 많이 산소 중에 내분비선을 자극하는 호르몬도 분비하지만은, 첫째는 자기 가슴 속에 쌓인 한과 집착을 흘려보낼 수 있는 치유 에너지를 제일 많이 흡수하기 때문에 사람이 달라지는 거예요. 음? 자, 우리가 가슴을 열지 못하면은 인간은 감정의 노예로 살게 돼요. 지금 현대인들이 가장 고통받는 게 뭘까요? 대한민국에서 노여움이란 말이에요. 노여움. 음? 노여움이 만연하면 세상을 바꾸고자 하는 열망이 생겨요. 어? 좀 더 나은 세상을 꿈꿨는데 실망하면 또 노여움이 생기고, 그 노여움이 생기면은 자, 심장에서 열이 난단 말이야. 어? 열이 나가지고 머리를 맑게 청아하게 유지할 수가 없어요. 우리가 난치병 중에 난치병이 화병이라는 말이 있어요. 화병.
화병은 내 뜻대로 내 맘대로 안 됐을 때 인간이 느끼는 노여움이 그 변형되는 게 화병이에요. 화병, 화. 특히 대한민국 사람은 성질이 엄청 조급하단 말이야. 조급하는 이유가 뭐냐? 분노가 많아서 그런 거야. 노여움이 많아서, 조급함이 많아서. 어? 그러니까 대한민국 사람은 내 뜻대로 안 되면 어떻게? 전부 들고 일어나. <laughs> 그게 특징이란 말이야. 근데 그 노여움이 좋은 쪽으로 쓰면은 좀 더 나은 세상을 만들고, 이걸 폭력적으로 쓰면은 전쟁이 일어나고 여러 가지 분란이 일어나는 거란 말이야. 근데 자, 생각, 감정, 의지를 다스리는 능력은 이게 인격이란 말이야. 부정적으로 발달시키는 방향이 있고 긍정적으로 발달시키는 방향이 있어요. 또 한 방향은 조화스럽게 균형 잡혀서 나아가는 방향성. 이게 삼원성이란 말이야. 어? 음과 양의 사이 공간. 그게 우리의 차크라예요. 사이 공간을 볼 수 있는 내면의 힘을 개발하는 게 동양에서 말하는 자, 도 닦는 건데, 도 닦는 뭐냐? 차크라를 개발하는 거야. 차크라는 우주와 이 육신이 소통하는 방법이에요. 소통하는 방법. 거기에는 생각과 감정, 의지를 조절하는 힘이 생긴단 말이죠. 자, 가슴이 뻥 뚫어졌을 때 내면에서 하는 말이, 자, 너 자신의 가슴을 보라고 얘기잖아요.
네, 가슴.
음, 가슴. 가슴 어떻게 신성이 자리 잡고 있는 에너지 센터가 있기 때문이에요. 근데 우리의 생각은 부정적으로 쓰는 사람이 훨씬 더 많고 긍정적으로 쓰려고 하는 사람 많아요. 근데 긍정적으로 쓰려고 하다가 감정이 충돌만 일어나면 어떻게 돼? 부정적으로 샥 돌아가 번진단 말이에요. 자, 부정적으로 돌아갈 때는 에너지는 항상 시계 반대 방향의 속성을 갖고 있어요. 시계 반대 방향의 속성은 어떻게 해? 나의 원기를 빼는 거예요. 갖고 있던 힘을 축소시키는 거예요. 그게 더 심해지면 폐쇄적으로 변하는 거예요. 폐쇄 속에서 절망으로 떨어지면 자기를 완전히 놓아버리는 상태가 돼요. 그 에너지는 그 사람의 생각과 감정에 따라서 톱니바퀴처럼 맞물려 돌아가는 게 우주 에너지장과 나의 내면 세계와의 일치란 말이죠. 그럼 톱니바퀴가 맞물려 돌아가면 시계 방향으로 긍정적인 의도를 갖고 있는 거예요. 항상 조화 규정의 의도를. 근데 이게, 이게 딱 감정의 충돌이 일어나고 정신이 부정적으로 하면 이게 시계 반대 방향으로 싹 돌아. 이게.
어? 근데 머릿속이 자 위에 정신이란 말이에요. 이거는 정신을 다스리는 차크라, 이거는 감정을 다스리는 차크라, 척추는 의지를 다스리는 차크라예요. 이게 일곱 개가 자 백 개에 하나, 회음부에 하나가 관통하는 거야. 나머지는 어떻게 두 개가 마주보게 돼 있어요. 그것을 무지개의 빨주, 노초, 파남, 보의 일곱 색깔의 자 달걀의 계란형의 원통형으로 요게 반짝반짝 빛나고 있는 게 우리의 구체야. 에너지의 구체. 이게 아스트랄체라고 하는 거야. 아스트랄체. 자, 우리가 마음 공부를 많이 해가지고 우주심이 강한 뭐냐? 아스트랄체가 반짝반짝 빛나는 빛의 육신으로 더욱더 강해지는 걸 얘기하는 거야. 이런 사람 어떻게 우주심에 눈 떠서 조화와 균형을 보는 마음의 눈이 떠지는 거란 말이죠. 응? 그럼 어떻게 세상을 측은지심으로 많이 바라본단 말이에요. 측은지심. 측은지심이 강해지면 어떻게 세상을 부처님 어떻게 인간이 고해 바다에 헤매는 것을 구해주려고 설법하셨단 말이에요.
네.
어? 그런 부정적인 생각의 틀을 깨라고 가르치는 게 우리의 차크라의 에너지장을 조정하는 거야. 부정이 발달해서 머릿속이, 자, 이 머리가 부정이 계속 들어가면 가슴이 죽게끔 돼 있어요. 쪼그라드는 거예요. 죽, 죽는 게 있다고 표현을 하겠지만 어떻게 쪼그라들어서 두려움이 너무나 만연해지면 자기를 방어하는 생각에 사로잡히게 되는 거예요. 그게 이제 심하면 정신병, 심하면 또 여러 가지 공황장애라든지 아니면 여러 가지 트라우마나 아니면은 피해 망상증 환자. 그러면 나는 항상 어떻게 가해의식 때문에 피해받았다는 피해 망상증에 시달리기도 한단 말이죠. 이게 뭐냐? 차크라가 왜곡돼서 생기는 현상이에요. 그 차크라가 정상적인 에너지장은 보통 사람들은 막힌 데가 있고 열린 데가 있고 다 틀려요.
네.
근데 우리가 공부를 많이 하면서 이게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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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전되면서 넓어지는 시계 방향의 회전력을 갖고 있는 거예요. 이걸 이제 볼텍스라고 하죠. 그럼 백회에서부터 회음부까지 아니면 지구의 중심까지 연결되면 나중에 뭐냐, 그 사람의 영혼의 목적의식이 완전히 깨어나면 그게 성립이 되는 거야.
음, 성립이 되면은 그 사람은 영혼의 목적의식한 대로 삶을 사는 사람으로 변해요. 음. 네, 몸이 반응해요. <laughs> 음. 그런 것처럼 우리 몸에서 자, 하나같이 우리가 가슴이 확장되면 영혼의 말귀를 잘 알아들어요. 몸이 먼저. 음? 음. 그래서 우리가 감동을 잘하게 되는 거예요. 감동. 감화를 받는다고 그래요. 감화. 어? 그런 건, 자, 파동 에너지가 나의 에너지장을 조화스럽게 깨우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음? 그래서 차크라는 생각과 감정, 의지를 이 육신이 우주의식의 에너지장과 조화스럽게 공명했을 때는 인간은 깨어있는 신성으로 드러나는 에너지적인 삶을 살고, 내 몸의 차크라가 꽉 막혔을 때는 어디야? 나는 두려움으로 사는, 우주랑 교감 못하고 두려움으로 떨면서 방어하는 삶을 살게 된다는 거야. 음? 그래서 가슴은 어떻냐? 위에 있는 생각과 밑에 있는 지구적인 행동을 조절할 수 있는 교량 역할을 해주기 때문에 그렇게 중요한 거야. 사랑으로서 퍼져나갈 수 있는 힘, 내면의 힘을 깨워서 중심 잡는 게 가장 중요해요. 중심. 자, 깨어나도, 자, 스님들이나 목회자들도 많은 사람을 보지만은 생각과 감정, 의지의 중심 잡은 사람들을 구분하기가 어려워요. 응? 자, 불가에서 많은 마음 공부를 하신 보살님들. 그리고 이제 사적으로 만나면 얘기를 하다 보면 그 사람의 감정 상태라든지 그런 게 느껴진단 말이죠. 거기에 조화 균형 있게 잘 발달되신 분도 있지만은 절에 수십 년을 대고는 교회에 수십 년을 대어도 감정으로부터 좀 더 자유로우신 분이 많지가 않아요. 그래서 우리는 이 공부가 잘 되면 차크라가 열려서 첫째는 감정적인 노여움, 부러움, 서러움, 두려움, 사랑에서 파생된 부정적인 에너지장의 한과 집착을 털어내면 어떻게 여기가 소통이 일어난단 말이에요. 위아래. 그래서 천, 자, 지, 인이 합해지는 현상이 내 몸에서 드러나는 게 차크라가 활성되면서 나중에는 내 내면이 중심 잡는 마음의 자, 흔들림 없는 현상을 발현시키는 게 어떻게, 지금 이 순간에 찰나찰나 계속 바뀌는 게 어떻게 생각이 굴러가요. 근데 생각이 굴러가는 거를 알아차리는 사람은 인류의 극소수란 말이에요. 근데 생각 뒤에 계속 바뀌는 생각을 우리가 주시하면 어떻게, 지금 이 순간만이야. 지금 이 순간. 자, 생각을 바뀌는 게 지금 이 순간이에요. 생각은 너무나 빨리 바뀌어. 그걸 지켜보는 자가 관찰자. 그게 내면의 하나님이란 말이야. 그걸 조절할 수 있는 힘이 나한테 오면은 내 가슴에서 연꽃잎이 피는 현상을, 그러니까 피어나는 꽃에 비유하는 게 불과해서 여러 가지 보면은 차크라의 연꽃잎으로 표시해 놓은 거야. 꽃잎이 활짝 피는 거, 개화하는 거, 그런 거를 형상해 놓은 거야. 그래서 가슴이 깨어나면 차크라가 꽃이 핀다. 자.